슈퍼맨이 돌아왔다 133화 시간을 달리는 아빠. 시골 나들이에 나선 쌍둥이네. 아름다운 충주 풍경에 푹 빠졌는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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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 정답보다.
너네 소울이 누나 기억나니? 그 소울이 누나 여기가 텃밭이야.
많이 덮밥이야.
가서 뭐 심을 거니?
못한 나도.
일단은 범수형 소다남매가 먼저 갔는데 저희들의 아지트가 생긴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총각 때는 이렇게 막 일요일 날 뭐 어디 뭐 체험, 농장, 아니 이렇게 막히는데 막상 제가 두 아이의 아빠가 되어보니까 야외에 나가서 체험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와.
소울이 누나 가을이 텃밭이 어디지?
추이 누나. 네.
이게 옥수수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크면 옥수수가 되는 거래. 신기하지? 우와, 장난 아니다.
어디야? 어디나요? 어디로 가?
우와, 이거 봐. 이거 뭐야, 축구장이야, 뭐야?
깨글, 깨글, 깨글,
진짜 좋다.
깨글.
들어가봐.
엄마,
야, 너네는 뛰어놀고.
아빠, 이리 와봐요.
아니야, 아니야. 아빠는 아직 안 들어갈래. 아빠는 여기서 낚시를 하고,
아빠 이리 와.
그리고 매운탕에 아빠는 해가 질 때쯤부터
아빠 이리 와. 얘기하지 마.
<laughs> 메기 매운탕에 수제비를 넣고.
아빠가 안 와. 아빠, 침대도 있어요.
침대, 어? 뭐야? 엄청 좋네?
아빠도 좋아.
누워보자. 야, 엄청 좋아.
나디.
너네 이제 아빠한테 서운했던 거 얘기해.
처음이에요?
아니, 서운이 말고. <laughs>
아버지.
누가 있었으면 좋겠어, 서준이는?
다운이야, 투원이.
다을이랑 소울이 누나? 나중에 같이 오자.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뭔지 알아, 너네? 이거 뭐 같아? 로버트 같지 않아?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너네 이런 거 모르지? <gasps> 이런 게 있어. 아직까지. 이거 있어. 아빠가 이러고 딱 들고 다니는 거지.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서. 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 노는 친구들.
저희는 지금 충주 쪽에 와 있어요. 이런 날씨에는 정말 어떤 노래가 어울릴까요? 이런 날씨에 여러분 신나는 곡도 좋지만 의외로 아주 매기 매운탕에 잔잔한 노래 들려드립니다. 제가 중학교 때 2,000원에 카세트테이프 녹음했던 들국화의 사랑한 후에 나갑니다. 긴 하루 지나고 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아침다. 아침다.
재밌어?
감사합니다.
어? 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이거 슬픈 노래야.
재밌다.
재밌다고? 야, 이러니까 아빠가 앨범이 안 되는 거잖아.
오래.
어? 노래?
재밌지?
어, 뭐야?
재밌어? 박수 한번 쳐야지, 박수 한번.
공기도 엄청 맑고 여기 엄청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흙도 있고 니네도 흙 좋아할 수 있으면 좋아해줘. 알겠니?
지금 저희 다음에 올 가족이 대박이네 가족이 될지
쌍둥이네 가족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느 가족이 되시든 저희 소단의 이 녹음을 들으시고 요긴하게 저희가 묻게 될 땅에 파묻게 될 이 보물상자를 찾으셔서 전원생활, 전원체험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래요.
이걸 어디다 묻을 거냐면요. 블루베리 나무에서 5발자국
아주 빨리.
정자 쪽으로 5발자국 위치에 묻을 겁니다.
정자 쪽으로.
맞죠?
아주.
사랑해요.
이제 냐냐.
예.
사랑해요. 우리 내줘. 옳지. 그럼 우리가 한번 찾아볼까? 오케이. 화이팅! 우리 세 명이 화이팅! 우리 세 명이 화이팅! 자, 하나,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옳지.